안녕하세요. 함께하는 풍성한 교회 중고등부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 매주 5분 정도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가정에서 하브루타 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올해부터 하나 바이블이라는 교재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창세기부터 읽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가 교재가 어떤 것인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교재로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 이제 시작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1과를 시작할 텐데 1과에 읽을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까지이고 외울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들은 태초에 우리가 보고 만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나요? 혹시 학교에서 빅뱅 이론이라는 것을 배운 적이 있나요? 과학자들도 대부분 이 세상이 이 이론에 의해서, 빅뱅 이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시작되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빅뱅 이론에 의하면 태초에 무한대의 밀도와 온도를 가진 특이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시간 0이라는 건 이제 아직 시간이 흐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주의 처음 크기가 10의 마이너스 34승 센티미터였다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작죠. 그 다음에 이 빅뱅 이론에 의하면 시간이 10의 마이너스 43승 초 정도 흘렀어요. 이때의 온도가 10의 32승 도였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높죠. 우주가 팽창하기 시작했습니다. 폭발 일보 직전이죠. 그리고 시간이 10의 마이너스 35승 초부터 이렇게 팽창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폭발을 해서 우주는 갑자기 10의 29승 배로 팽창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10의 마이너스 32승 초부터는 부드러운 팽창을 했다라고 하고요. 시간이 또 10의 마이너스 12초부터 온도가 10의 15승 도 정도가 되었다라고 하고, 또 우주의 크기가 1000만 제곱킬로미터 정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100만 분의 1초가 지났을 때 우주의 온도가 10의 13승 도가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3분부터는 핵융합이 일어나서 원자핵이 우주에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10만 년부터 30만 년까지는 원자가 형성이 되었다라고 해요. 과학자들은 우주는 과학에 의해 철저하게 지배를 받는다. 이 모든 과정에서 어떤 신적인 존재도 개입할 수 없고 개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빅뱅 이론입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10의 마이너스 32승초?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이런 과정에 의해서 우주가 생성이 되었다라고 해요. 시작은 태초에 무한대의 밀도와 온도를 가진 특이점이 있었다라고, 그것이 폭발해서 지금의 진화가 되어서 지금의 우리의 우주, 우리 지구가 생겼다라고 시작을 설명하는 것이 빅뱅 이론입니다. 근데 이 빅뱅 이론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이런 의문점이 생겼어요. 태초에 무한대의 밀도와 온도를 가진 특이점은 어디서부터 왔을까? 근데 물질이 원래 존재할 수 있나? 라고 하는 이런 생각도 생겼고요. 그러면 누가 이것을 만들었을까? 라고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 그러면 빅뱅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나? 라고 하는 것은 더 궁금했어요. 그런데 재밌게도 과학자들도 이것에 대해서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성경은 처음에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태초 이전에, 시간이 시작되기 이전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말씀해 주는 것이 창세기 1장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이 천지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조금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이 만든 인간 사이의 법, 그리고 자연 법칙을 통해 천지 만물을 유지하고 여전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왕의 통치를 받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참으로 행복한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좋지는 않죠? 혹 싫은가요? 로마서 1장 28절에서는 우리가 우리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를 싫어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싫어한다라는 뜻입니다. 과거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내가 왕이 되겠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겠다라고 하며 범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싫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태초에 무한의 온도와 밀도를 가지고 있던 특이점에서 이 세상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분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할 구원자로 뿐만 아니라 나의 주, 즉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특권을 주신다라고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이 질문을 가지고 한번 좀 살아보시고 또 집에서 부모님들과 가족들과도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인가? 그럼 나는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내가 있는 그곳, 학원, 친구들 사이, 집, 학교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내가 있는 그곳에서 이루어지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한번 살아보고 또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또 마음속에 묵상해보고 또 살아본 그 경험으로 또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한번 그 느낌과 나름대로의 실천 방법을 서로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한 5분 정도 가능하면 짧게 말씀의 요지만 가지고 이렇게 짧게 설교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또 한번 주말쯤에 만나게 되면 과연 그렇게 살아본 소감이 어땠는지를 또 나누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십니다. 저는 왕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늘 암송하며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